제 형님 집이 바로 요 뒤에 있습니다. 화곡동 요 바로 화곡역 바로 뒤에 있는데 신월초등학교 옆에 있는데 제가 자주 오지만은 야, 정말 강서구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이셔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뜨거운 열기를 가진 것은 아마 처음 아닙니까? 우리 구상찬 의원님 처음이죠?
예, 대통령 후보들 오신 가운데 가장 많이 왔습니다.
국회의원 선거 중에도 이렇게 많이 오신 적 없죠?
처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역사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지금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많은 사람을 만나면 겁이 나가지고 방탄조끼를 입고 나오는 사람 알지요? 저 멀리서 안 보이시겠지만 저는 방탄조끼 입었는지 한번 보십시오. 저는 방탄조끼 없지요? 저는 방탄조끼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저의 방탄조끼입니다. 저는 여러분을 믿고 여러분도 저를 믿는 것, 이것이야말로 방탄조끼입니다. 방탄조끼만 입고 안 되기 때문에 이제는 방탄유리까지 덮어쓰고 나옵니다. 방탄유리를 덮어쓰고도 불안하니까 이제는 자기를 재판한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고 합니다.